사람은 자연에서 살아야 돼. 대한민국 최고의 심령방송, 공포방송, 사후세계 분석 전문가 턱시도 오빠와 함께 떠나는 흉가 체험 대봉님과 함께 왔습니다. 자, 우리 자연인, 아니 영안자 <laughs> 대봉님. 예, 안녕하세요.
아, 근데 자연에서 살아야 된다고 하는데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물길 막고 있는 거거든요.
예. 예.
공사로. 저 안 좋은 거예요.
안 좋아요?
<laughs>
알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 어디죠?
아, 그때 도망쳤던 곳이죠.
도망쳤던 거.
네.
예. 런.
네, 런.
런 쳤던 거.
네, 런 쳤던 곳.
오늘도 런을 또 치게 될 것인가 어떻게 될 것인지 모르겠지만 파이팅 한번 해보자.
화이팅!
예.
<laughs>
예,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?
아니, 그냥 오늘은 좀 도망 안 갔으면 좋겠어요.
알겠습니다. 전 대봉님만 믿을게요.
<laughs> 아, 네, 그럼요.
예. 강아지 기억나시죠? 아들한테 강아지를 먹였고 키우던 강아지를 먹였던 할머니가 있던 거기입니다. 그리고 막판에 저기 위에 누가 있었는데 지금 뭐 보이나요? 그때처럼?
없어요. 다행이긴 하네요. 이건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안 보이니까 더 불안한 것 같기도 하고.
우선은 이쪽 건물은 패스를 하고 우선은 저희 빠르게 가보죠. 할머니한테 가볼게요, 여러분들. 개잡 할머니라고 해서 개를 잡아먹게 한 할머니. 개잡할. 근데 할아버지 있던 방이 어디였지? 진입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. 우리가 결계 쳐놓고 왔잖아요. 보호막.
네, 맞아요.
거기도 확인을 해볼 거긴 하겠지만 일단 여기 할아버지부터 잠깐 들려보죠. 이쪽 방이었던 것 같았는데. 할아버지.
등 돌리고 앉아 계시네.
등 돌리고?
네.
할아버지, 저희 기억나죠?
안 쳐다봐요. 뭐가 무섭다는데?
뭐가 무서워요?
벌 받을까 봐 무섭다 그러는데.
벌 받을까봐?
네. 덜덜 떨고 있거든요. 그렇게 오랜 기간이 있다 온 게 아니잖아요, 저희가. 근데 지금 이상해요, 상태가.
저기 할아버지 가늠되는 거 없나?
말씀을 안 하시니까. 응?
왜?
아니, 할머니처럼 되기 싫다는데.
할머니처럼?
네. 여기 뭐 할머니라고 해봤자 저 옆방 할머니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
왜 할머니한테 무슨 일이 있어요?
그렇게 되기 싫대요.
그렇게 되기 싫다고?
네.
잠깐만 여러분들, 되게 자신감 있게 여기 오늘 포부를 갖고 당당하게 들어왔는데 또 심장이 약간 빨라지기 시작했어요. 심장이 약간 빨라지기 시작하는데 왜 그런 거지?
글쎄요, 할머니를 확인해 봐야 알 것 같아요.
할머니가 어느 방에 있었더라?
저쪽 방.
이쪽 방이었나?
네, 그 왼쪽 방, 예, 거기요. 아, 터분이 잠깐만.
네. 왜?
아, 지금 어떤 남자가 소리를 엄청 질렀는데? 아! 이러고 질렀거든요? 진짜 악에 바친 소리였는데.
그러지 마. 그때 우리 못 만났던 그 아들인가? 어디서 났어요, 소리가?
위쪽에서 났어요.
위쪽? 심장이 아까보다 박동이 더 빨리 뛰었어요. 왜?
이분 왜 그러고 있어요? 지금 이분 네 발로 지금 기어서 뱅뱅 돌고 있거든요?
어이씨, 뭐야?
무릎이랑 손으로 엎드려서 뱅글뱅글 기면서 돌고 있어요, 지금.
네. 저기 할머니?
대답 안 해요.
대답 안 해?
네.
저기 할머니? 저 기억나세요?
아, 계속 반복해요. 도는 것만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? 여기 그때 할머니가 있었는데 여러분들 갑자기 이게 그 네 발로 막 돈대. 그냥 이게 막 기어다니면서 갑자기 대답도 안 하고. 표정이나 이런 건 어때요? 기면은 힘들 텐데.
얼굴은 엄청 힘들어 보이죠.
아무 소리도 안 내?
중간중간 헥헥거리는 게 저게 힘들어서 내는 건지 아니면 뭘 흉내를 내는 건지는 모르겠어요.
무섭다 갑자기.
비추는 반경 있잖아요. 이 기점으로 계속 이렇게 왼쪽으로 돌고 있거든요.
왼쪽으로.
네.
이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 사이에? 우리가 그때 마지막으로 왔었을 때 저 옆 건물에 지붕인가 옥상 위에 남자 서 있었던 거 보고 도망갔고. 펜듈럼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들? 이럴 때 대화가 안 될 때는 자, 이거는 제가 뭐 따로 뭐 추가적인 설명 안 할게요. 제가 흔드는 거 아니에요. 그것만 알아주시면 되고, 대화가 안 되니까 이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. 질문에 예 아니오 형식으로밖에 대답이 안 되다 보니까 여기 우리가 다녀오고 나서 무슨 일이 있었어요? 오른쪽으로 돌면 yes라는 소리예요 여러분들. 왼쪽으로 돌면 아니요라는 소리고. 오른쪽으로 돈다. 오른쪽으로 돈다. 무슨 일이 있었대. 이거 봐봐. 왜 이렇게 근데 희미하게 돌지? 오케이, 스탑. 무슨 일이 있었대. 아, 이게 뭐 서술적으로 대답이 안 되다 보니까 펜듈럼 자체가 여러분들 뭐라고 물어볼까요 혹시 대봉님?
근데 저는 저희가 뭐 2주 만에 왔는데 지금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제가 추측할 수 있는 건 사실 벌점밖에 없거든요.
예. 예. 예.
혹시 지금 벌을 받고 있는 거냐 물어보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.
혹시 벌을 받고 있으세요? 벌? 오, 오, 오! 돈다, 오른쪽으로. 오! 뭐야? 무슨 벌을 받고 있는 거야? 이거 뭐야, 뭐야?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죠? 오른쪽으로 돌잖아. 오케이, 스탑. 뭐 물어보지? 혹시 할머니를 이렇게 벌전을 내린 장본인이 여기에 있어요? 이 건물에? 이 건물에 있어요? 뭐야, 왼쪽으로 도는데? 어? 아니라는데? 이 왼쪽으로 돌잖아.
그럼요.
추가 반대로 도네. 잠깐만. 위층에 누가 어떤 남자가 소리를 질렀다는데 그 남자 누군지 알아요? 아세요, 할머니?
오씨, 안 돼.
어우.
오, 뭐야?
와, 지금 펜듈럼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소리 또 질렀거든요.
지금?
네.
아들 맞나 보다. 아들 맞나 보다. 오른쪽으로 돌잖아. 오른쪽으로 돌잖아, 여러분들. 이봐. 맞대, 맞대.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스톱. 뭐 물어보지? 마지막으로 하나 더.
이 할머니한테 확인해 볼 건 그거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
예. 어떤 거야?
어쨌든 이분한테는 저희가 못 들었잖아요.
예.
개를 잡아서 먹였다는 사실을.
예.
네, 그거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이 할머니가 키우던 강아지를 잡아서 아들한테 먹였다고 저희가 청년한테 들었잖아요.
예. 아, 맞다. 할머니한테 들은 게 아니지.
네.
자, 할머니. 똑바로 얘기해 주셔야 돼. 할머니가 키우던 강아지를, 아들이 좋아하던 강아지를 잡아다가 그걸 아들한테 살아 있었을 때 먹였어요? 사실이에요? 사실이야? 오, 오, 추 반응 엄청 세다. 세다. 더 세게 맞으면. 이게 사실이면 더 세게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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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세게. 맞아? 할머니? 맞아요? 야, 씨. 맞다. 오케이, 스탑. 야, 씨. 야, 잠깐만, 이거 여러분들. 야, 이거 팩트 체크했다, 진짜. 여러분들.
영가말이라는 게 모두 다 믿을 수는 없으니까 한번 확인하고 싶었긴 했는데 확인이 되네요.
와.
네. 뭐 벌전이라는 게 영가 상태가 된다고 해서 생전에 업이나 이런 걸로 인해 바로 받는 것이 아니라 다 시기가 있는 거니까 넘쳐 흐르는.
와, 소름 끼친다. 야, 잠깐만. 나 머리가 어질어질한데? 나도 고양이 키우는데 뭐 잡아먹을 건 아니긴 한데.
이 할머니는 이렇게 변한 건 알겠는데 저 할아버지는 왜 떠는 거죠?
예. 아까 저 할머니처럼 되기 싫다라고 말했었잖아. 그래서 무서워서 그러나 뭐 때문에 그런 거지?
뭔가 저 할아버지도 숨기는 게 있나 해서.
예. 할아버지?
굳이 떳떳하면 떨 일이 없잖아요.
그러니까? 저기 할아버지. 왜 떠시는 거예요?
저렇게 될까봐 무섭대요.
할아버지 뭐 생전에 개 잡아먹은 적 있어요?
끄덕끄덕 하시네.
근데 이게 모든 사람들이 다 개고기 먹었다고 해서 저렇게는 안 되던데 이게 무슨 원리인지는 뭐 혹시 아세요?
원리는 사실 사후세계라는 게 광범위하다 보니까 제가 그 원리까지 다 알 수는 없고, 그나마 알 수 있는 거는 업이라는 게 받을 수 있는 그릇이라는 게 있어요.
네. 네. 네.
예. 그릇에서 어쨌든 업이 넘쳐 흐르면서 이렇게 된 게 아닌가.
그래서 이게 뭐 그런 사람도 있고 안 그런 사람도 있고 뭐,
그렇다 보니까 제가 토크에서든 뭐 어디서든 업은 꼭 돌아가시기 전에 청산을 하고 풀고 가셔야 된다라고 늘 말씀드리는 거죠.
만약에 저렇게 모르고 먹었잖아. 모르고 먹은 사람도 죄가 돼요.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? 그냥 이거는 뭐 대봉님 그냥 뭐 의견은 어때요?
근데 모르고 먹는 거는 사실 우치업이 될 수도 있지만 저희도 돼지고기 먹고 뭐 닭고기 먹고 하잖아요. 직접적으로 살생을 해서 먹는 거랑 조금 다르죠.
그치. 아, 직접 살생하고는 또, 아, 이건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.
예.
그럼 도축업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뭐 살생업 지는 거예요. 막 그분도 막 할 때 막 이렇게 기도하고 막 향 피우고 막 하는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나중에 뭐 이렇게 뭐 그거는 그냥 이거는 대봉님 영매사 입장으로 그냥 개인적으로.
그래서 그분들도 풀어내는 거를 꼭 하시고, 그렇기 때문에 저희 조선시대나 이럴 때 보면 백정이라는 직업이 가장 하위 직업으로 분류되는 이유죠.
아,
업을 쌓는 직업이기 때문에.
이거 여러분들 직업 비하 아닙니다.
아, 네.
예, 그건 아니고 그냥 설명을 한 거야. 그 조선시대 때 그 직업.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뭐 지금 이런 일 하시는 분들 비하로 얘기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.
네, 그때 당시에 네.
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이거 올라갔다가 괜히 그냥 분풀이 당하는 거 아니야? 우선 할아버지 그 진정을 좀 하시고요. 이걸 뭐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잖아.
관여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.
잠깐만 위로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. 그때 남자가 3층에 있었죠.
네.
3층이었고 여기 그때 술 취한 아저씨 있었다고 했나?
지금 저 안에서 소리 들리거든요.
누구세요? 여기 안에 계신 분?
아, 그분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아, 아니야 이러거든요.
아, 잠깐 웃으면 안 되는데 잠깐 얘기 좀 가능하실까요?
그냥 앉아있어요. 철퍼덕.
저희 기억하세요?
나 아무것도 몰라 이러는데.
밑에 1층에 계시는 할머니랑 할아버지 아시죠?
에? 이러는데.
그분들 행동 모습 혹시 보셨어요?
봤지 그러는데.
어떤 생각 드셨어요? 어땠어요? 그거 보고?
본인은 잘못 없대요.
혹시 여기 개 잡아먹은 사람들만, 영가들만 모여있는 거 아닌가? 혹시 개고기 먹은 적 있으세요?
이분도 끄덕끄덕 하시네.
개를 드신 분들만 있는 것 같은데?
이 위에 저희한테 알려준 그 청년은
설마 그 청년도 개를 먹은 거 아닐까? 아니, 물어봐야 알겠지만 그 청년도 왠지 먹었을 것 같은데 일단 물어봐보죠. 일단 올라가서.
네, 좀 충격적이긴 하네.
근데 왜 저 할머니만 네 발로 걷지? 이쪽에 우리 그때 다 안 살펴봤죠?
네, 맞아요.
다른 영가분들 있나 한번 확인해볼까?
확인해보죠. 이쪽에는 아무도 없어요. 토니 잠깐만.
깜짝이야.
저 안쪽에, 저 안쪽에.
예.
여자분 한 분 계시거든요. 이분은 젊어요. 20대 초반 정도 되시는 분인데.
20대 초반?
네.
예뻐요?
괜찮아요. 네.
예.
네, 괜찮습니다.
잠깐 대화 좀 가능할까요?
뭐가 두려운지 모르겠는데 얼굴이 겁먹은 얼굴이에요.
잠깐만요. 저희 이상한 사람들 아니거든요. 여기 언제부터 계셨어요?
좀 됐다고 해요.
근데 왜 무서워하고 계시는지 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?
무섭대요.
밑에 그 1층 밑에 할머니 보셨어요?
알고 있나 봐요. 끄덕끄덕해요.
알고 있다고?
네.
실례되는 말씀인데 음식 중에 개고기 드신 적 있어요? 한 번이라도?
맞아요 라고 하면서 울거든요.
고의적으로 알고 드신 거예요? 모르고 드신 거예요? 뭐 어떻게 된 거예요?
알고 먹었대요. 아버지 때문에 한두 번 먹었대요.
아, 이 터에 들어온 게 어떻게 들어오신 거예요? 뭐 제 발로 들어오신 거예요?
그러니까 이분 말씀으로는 뭐에 이끌리듯이 왔대요.
이게 맞구만. 왜냐면 여러분들 제가 현장 경험이 많잖아. 지금 뭔가 특정 이유가 같은 영가들이 모여있는 터나 이런 데에는 그 본인들의 뭔가 의지와 상관없이 뭐가 이게 빨리면서 오듯이 이런 현상을 많이 마주를 했었어요. 혹시 이 근방에 사신 분이세요?
아니래요.
아니래요? 나 좀 갑자기 무섭다 근데.
무서울 수 있죠. 왜냐면은 살아서도 죽어서도 사실 이 윤회의 굴레에서는 누구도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.
네. 다 살펴보자.
안쪽에 한 분 계세요. 저 작은 창 옆에.
아, 여기 옆에?
네, 남자분이신데 한 50대 중반 정도 되신 것 같아요.
네.
이분은 그냥 서 계신데 뭐 안녕하세요 하시는데
안녕하세요. 저기 혹시 대화 뭐 좀 나눠도 괜찮을까요? 여기 1층에 할머니 아세요? 그 할머니 행동이 언제부터 그랬어요?
최근이라고 얘기를 하네요.
근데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?
본인도 모르게 이끌려서 왔다라고 얘기는 하거든요.
저기 선생님, 강아지 살아 생전에 드신 적 있으세요?
잠깐만요.
왜?
지금 저희 보면서 <laughs> 재밌어?
네. 왜?
이러거든요.
아니, 왜 그러세요, 갑자기 말투가?
재밌냐고 이러시는데
묻는 말에 왜 대답을 안 하고 이상한 소리를 하시지, 갑자기?
눈빛이 변했어요 지금. 왜 헤집고 다니냐는데.
일부러 헤집고 다니는 게 아니고요.
우선 좀 빠지죠. 말이 이상해요 좀. 이거 저희한테 하는 말이
네.
니네는 죄 안 짓고 살 수 있을 것 같아?
혹시 저 옆 건물 지붕에 있는 남자 정체가 뭔지 혹시 아세요? 뭐 누구 있던데 그때 와보니까 누군지 아세요?
알고 있지? 라고 하는데 또 올 거라고 해요.
그분보다 세요, 아저씨가?
갑자기 욕을 하는데 병신아 비교할 걸 비교해라 라고 하거든요. 진짜 정색하면서.
대봉님 말씀대로 빠지죠.
아니 마지막에도 얘기를 하는데 진짜 혀를 차면서 병신 같은 놈들 이러거든요.
네. 네. 아저씨가 더 병신 같은데, 씨. 아, 왜 욕을 하고 지랄이야, 갑자기. 한두 번 그러면 좀 이해하는데 계속 욕하네? 잠깐만, 3층 올라가 보자. 그분 결계 만들어주고 이쪽 방이었죠? 저기요.
이분도 떨고 있어요 지금.
아니, 그 밑에 할머니 변한 거 봤어요?
알고 있대요. 본인도 모르겠대요.
하, 살아 생전에 강아지 드신 적 있으세요? 여기 소리 지르던 남자 소리 아까 밑에서 들었는데 어디 있어요?
저 안쪽에 있을 거라고 하는데.
그분이 저 할머니 아들 맞죠?
맞대요. 저는 조금 이상한 게 그때 할머니 웃고 난 이후로 강아지 소리가 안 들리긴 했는데 다른 진짜 살아있는 개들 소리가 엄청 짖었단 말이에요.
네.
근데 오늘 개 소리가 하나도 안 나요.
이 아들이랑 뭐 혹시 대화 같은 거 해보신 적 있어요? 여기 건물에 계시면서?
아, 무서워서 못한대요.
이 건물에 어떻게 들어온 거예요?
이분도 똑같이 말씀하세요. 본인도 모르게 이끌려서 왔대요.
일단 저 아들 만나도 괜찮겠죠?
가지 말라고 해요.
가지 말라고?
네.
혹시 저 옆 건물에 이상한 존재 있는 거 알고 계시죠?
알고는 있대요. 무섭다고 얘기하거든요.
그 존재는 여기서 뭐 하고 있어요? 항상?
감시하는 것 같다고. 우리를 감시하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해요.
뭐 혹시 유추되는 거 있어요? 혹시 살짝이라도 추측되는 거?
어쨌든 저희가 그때 봤을 때 그 존재가 영가는 아니었거든요.
네. 네. 그러면은 뭐지? 영물? 100% 영물?
네.
그 존재랑 가까이 마주한 적이 있어요?
들어올 때 한번 마주쳤대요.
그때 마주쳤을 때 뭐 이상한 거 있었어요? 혹시 저희한테 뭐 좀 정보 줄 수 있는 거 있으세요?
존재랑 마주치고 나서 떠밀려 들어오듯이 여기로 들어와줬대요.
그럼 이게 기운 땡긴 건가?
그런 부분을 조금 추측을 해보자면 터를 잘못 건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공사하면서 이 터가 망가지면서 어딘가에서 흘러 들어왔을 수도 있죠.
네.
아니면 애초에 여기 있던 존재일 수도 있고.
몇 번 난 곳이니까.
네.
그럼 애당초 이 건물에서 주둔했던 존재가 아니라 그때 첫 번째 왔을 때 말했던 것처럼. 일단 알겠습니다. 만나러 가지 말라고 했는데 저희가 한번 그렇다고 안 만나볼 수는 없으니까 너무 염려는 하지 마세요.
그래도 안 가는 게 좋을 텐데 라고 해요. 확인은 해봐야죠.
야, 이거 지금 혹시 뭐 소리 들리는 거 있어요?
소리가 안 나요.
긴장된다.
아, 깜짝이야.
깜짝이야. 와, 나 진짜 개 놀랬어.
소리를 들어가지고.
와, 귀 괜찮으세요?
소리가 엄청 커요. 쇳소리처럼 들리기도 하고 목에 쇠 긁는 소리 있잖아요.
네, 저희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
소리 또 질러요. 대화가 안 될 것 같아요.
한번 들어가 볼까요?
우선 혹시 모르니까 결계는 좀 쳐놓고 들어가죠.
네.
저 구석에 있거든요.
아, 이쪽?
네. 이분 나이는 한 40대 초반 정도 된 것 같고요. 그냥 반바지에 반팔 입고 있어요. 빨간색 티에 회색 반바지 입고 있고 그냥 창가 바라보면서 서 있어요.
응.
그냥.
그 울분을 짓는 건가, 지금?
이 영가의 기운이라는 게 있잖아요. 등에서 분노가 느껴지기는 하거든요. 우선은 대화가 가능한 상태로 조금 만들어보는 걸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뒤돌아봤거든요.
네.
쳐다봐요, 이쪽. 살아 생전에 저랬는지 모르겠는데 눈이 지금 빨갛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충혈된 정도가 아니라 왜 눈에 막 실핏줄 같은 거 터져서 이렇게 된 것처럼 중얼거리거든요.
네. 뭐라고?
왜 그랬어? 왜 그랬어? 왜 그랬어?
이거 뭐 일단 대화를 시도는 해봐야 되니까 지금 방에 접근을 못하고 있습니다.
조금 진정시켜 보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변화가 없어요.
네. 변화가 없어?
네, 지금 또 중얼거리는데 다롱이 어디 가냐?
네.
혼자 울조리고 있어요.
강아지 어디 있어? 근데 진짜? 우리 그때 사령 어디 있었어요?
그러니까 지금 짖지도 않으니까 위치 특정도 안 되고 혹시 터고님이 펜듈럼으로도 사령 부를 수가 있나요?
네. 네. 이게 쉽게 될라나? 난 모르겠는데, 근데 이게 사령? 잠깐만요. 펜듈럼? 아, 시도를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?
뭐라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. 이 안쪽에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여기서?
네.
뭐라고 해야 되지, 그러면? 강아지 이름이 아까 뭐라 그랬지?
다롱이요.
다롱이? 이게 될라나? 한번 해볼게요. 오, 긴장된다. 이 주변에 강아지가 있어? 아직? 있어? 확인해줘.
오! 이때 돈다 오른쪽으로 서서히. 이 펜듈럼으로 지금 확인하는 거거든요. 펜듈럼한테 질문을 던진 거야. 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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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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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와, 있다 있다. 추 반응 거야. 있어. 오, 오, 있어 있어. 대봉님 불러보자, 불러보자. 혹시 다롱아 여기로 올 수 있니? 이쪽으로 와줘. 이쪽으로 와줘. 나 손 느낌이 뭐가 이상해진다. 여기야 위치를 못 찾나봐. 옆으로 흔들리잖아 여러분들. 이거 지금 보죠? 돌지가 않고 이거 방향 찾고 있나봐. 뭐가 어디서 본인 부르는 게 느껴지는데 이거 강아지가 가능 못하나? 이쪽이야. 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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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다. 여기야 여기 여기.
왔어요, 두 분.
왔어?
네.
진짜로?
여기 왔어요.
어디 어디 어디?
여기 저 바로 앞에 있거든요.
야, 진짜 왔어. 진짜 왔어. 진짜 왔어. 오, 씨발. 야, 나 씨발, 나 불렀어. 야, 개 불렀어. 강아지 불렀어. 뭐 어떻게 생겼어요?
아니 진짜 조그맣고 왜 흔히 부르는 바둑이라고 부르는 애들 있잖아요.
네. 네, 네, 네,
흰색에 검은색 얼룩덜룩한. 아니 이렇게 조금
뭐 하고 있어요?
진짜 이만해요. 들어갔어요.
들어왔어?
네.
뭐야?
잠깐만요.
네.
지금 안고 울고 있거든요. 이제 말해요, 저 남자.
뭐라고?
네? 보고 싶었대요. 아니 저 강아지가 저 남자 얼굴을 막 할랜데 진짜 너무 반가워하는 게 보여가지고
네. 네. 남자가 뭐 어디 나갔다 그랬잖아. 개 찾으러 다녔네, 그러면.
그런 것 같아요.
그래서 밤마다 뭐 기어 나간다 막 그랬잖아. 강아지 찾으러 다녔구나.
연신 미안하다고 하고 있거든요.
대박이다. 잠깐만, 여러분들.
남자분 기운이 좀 사그라들었어요.
네. 남자도?
네.
남자분 잠깐 말씀 좀 나눌 수 있을까요?
네 라고 해요.
얘기 들었는데 마음이 좀 안 좋네요.
찾아주셔서 감사하다고 하거든요.
아니에요. 기분이 좀 어떠세요?
너무 미안하대요. 행복해 보여요.
여쭤볼 부분이 있는데 혹시 이 건물에 어떻게 하다가 계시게 된 거예요?
엄마 따라서 왔대요.
혹시 여기 옆 건물에 어떤 이상한 남자인지 누구 있던데 그거 알고 계세요?
알고 있대요.
그 존재가 뭐예요?
그 존재로 인해서 다 여기 있다고 하거든요.
그 존재로 인해서?
네, 마주치면은 들어오게 된대요.
어머니 분하고도 그렇게 된 거예요? 아니면 어머니가 스스로 뭐
어머니 스스로 들어오셨대요.
이제 그럼 강아지랑 같이 있을 수 있겠죠?
이제 찾았으니까 같이 있을 수 있겠죠. 조금 빠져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냥
네.
앞으로 뭐 남아있는 시간 동안에는 행복하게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
정말 감사하다고 하네요.
저쪽 옆 건물이 다 하나같이 증언이 똑같네. 끌려 들어왔다.
근데 이끌리게 하게끔 하는 존재가 저 존재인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저 존재랑 마주치면 이 건물로 들어오게끔 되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묘바람이 불거나 터가 고장나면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.
예.
전혀 예측할 수 없는.
덕분에 잘 된 것 같아요. 뭐 들으셨죠? 저 강아지 저기 남자분.
이분도 지금 말씀하시니까 강아지 불러올 줄 몰랐다고 하시네요.
저도 몰랐어요. 뭐 강아지가 불렀을지는 그냥 밑자야 본전으로 하긴 했는데 이제 더 날뛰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저쪽 분이 강아지를 어쨌든 데려다 줬으니까. 그 밤마다 나가는 게 맨날 강아지 찾으러 나갔던 것 같아요. 이게 봐보니까.
결계 덕분에 감사하다고 하거든요.
아, 우리 그때 결계 쳐준 거.
네.
아유, 아닙니다. 뭐, 예. 뭐, 이 터에서 안 나가지고 그런 건 아니죠.
그건 아니래요.
근데 이상하게 끌리게끔 이쪽에다가 붙들어 놓는 느낌은 드네. 근데 뭐 또 강압성은 또 아니네. 뭐 안 나가진다 그건 아니니까.
갇혀서 못 나가는 건 아닌데 모르죠. 뭐 나가려고 하면 저 존재가 감시하는 듯하다고 얘기를 했으니까
나가려고 했는데 나타나거나 그런 적 있었어요?
맞다고 하네요.
아, 그래요?
네. 나가봤는데 다시 돌아오게 됐대요.
어디까지 나가보셨어요?
꽤 멀리까지 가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처음 들어올 때 이끌려서 오는 것처럼 다시 오게 된대요.
이거 뭐 보이지 않는 족쇄 같은 거네. 우리가 뭐 손을 쓸 수가 있나?
어쨌든 저 존재 자체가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감도 안 오는 존재라서 지금은 사실 모르겠어요.
일단 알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 좀 쉬고 계세요. 예.
알겠다고 하시네요.
여기가 여러분들 좀 미스테리한 터인데, 왜냐 보통은 영가들이 이렇게 묶이면 아예 안 나가지거나 뭔가 이렇게 붙들려서 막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나가지는데 다시 원위치로 된다? 희한하네. 저 정체가 뭘까? 이거 너무 신기한데?
그러니까 이 터 같은 경우에는 공사로 인해서 터가 틀어지면서 보통은 묘바람이나 이런 게 분다고 얘기를 하면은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무섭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, 그러니까 한마디로 묘바람이 분다라는 게 어디로 튈지 모르는 탱탱볼 같다고 보시면 돼요.
예. 아니 근데 저 할머니 너 소름 끼치는데. 여기 되게 찜찜한 터인 것 같아요. 장소 자체가 여러분들. 야, 무섭다 진짜.